Chào mừng các bạn đến với chương trình học tiếng Việt cùng cô Bích Na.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트남어 홍빛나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조금 재미있고 부담 없이 들으실 수 있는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어요. 어, 제가 우연히 유튜브 제 재생 목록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살펴봤는데 이게 약간 느낌이 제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와, 여기 채널 완전 뭐 중국어, 베트남어 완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만 들어오는 것 같아. 뭐 재밌는 이야기나 이런 건 하나도 없고 막 다 이십 분씩 이렇게 있어가지고 정말 각 잡고 공부해야 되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조금 여러분들을 이렇게 재미있게 좀 부담 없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베트남어 단어도 좀 이렇게 익힐 수 있는 강의 시리즈를 한번 더 연구해봤어요. 어, 우리 이런 유행어들이 있죠. 뭐 핵인싸, 이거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핵아싸, 이런, 이런 말도 있나? <laughs> 네, 이렇게 좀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는 젊은 층에서 이렇게 생겨난 단어가 이제 유행어가 돼서 신조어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단어들은 막 사전에 찾아봐도 안, 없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사람들은 다 알고 있지만 딱히 이렇게 막 글에는 나오지는 않고, 그래서 특히 이제 어른들이 이런 단어를 들으면 이렇게 혼란스러워 하시는데요. 베트남에도 똑같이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도 우리 젊은 층들이 굉장히 인터넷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신조어들이 막 많이 생겨요. 그래서 막 이렇게 예능 프로그램이나 이런 댓글 같은 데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런 단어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사람들도 많이 쓰는데 정작 사전에는 없고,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셨을 수도 있어서 제가 이제 그런 단어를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하나 찾아보면은요, 이 단어가 생겨난 이유나 이 단어를 쓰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것들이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조금 그 중에서 굉장히 유치한 <laughs> 단어 두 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우리가 배울 단어는 soái ca라는 단어예요. 근데 저는 이 단어를 어디서 처음 봤냐면, 어, 저도 이제 베트남어를 더 공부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베트남 드라마를 좀 봤어요. 근데 그러다가 제 눈에 쏙 들어오는 이제 연예인을 발견을 해서 아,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이 생겨서 이렇게 뒷조사를 하기 시작했죠. 해보니까 그 사람이 어떤 인터뷰한 게 나오는데 뭐 당신의 사람들이 soái ca라고 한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어, 이 soái ca가 뭐야? 그래서 막 사전을 찾아봤어요. 너무 궁금해서. 근데 사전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라고 해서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아, 친구가 그거 완전 잘생기고 멋지고 능력 있고 뭐 스포츠도 잘하고 완벽한 남자를 말하는 말이잖아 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단어가 그럼 어디서 생겼을까 해서 좀 연구를 해봤어요. 근데 좀 찾아보니까 이 단어가 어, 베트남어에서 나온 단어는 아니고 한때 그 중국의 연애소설, 애정소설 이런 게 이제 베트남 소녀들의 마음을 쫙 사로잡았던 그런 시절이 있는데 이 soái ca라는 말이 그 소설에서 나온 단어더라고요. 사실은 중국어가 어원이에요.
혹시 중국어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중국어에 帅哥라는 말이 있대요. 이 帅라는 단어가 중국어로 잘생겼다라는 표현이고 哥라고 하면은 그 哥哥에서 온 말이에요. 그래서 형, 뭐 오빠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잘생긴 오빠인데 그 帅哥를 갖다가 베트남식으로 발음한 게 soái ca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soái ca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 잘생기고 능력도 좋고 딱 그 만화 속에 나오는 남자 주인공, 영화 속, 드라마 속 남자 주인공 같은 그런 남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soái ca라는 단어 같은 경우는 어, 사실 남자들은 별로 관심이 없겠죠. 그러니까 소녀들이 많이 좋아하는, 소녀들이 빠져서 정신 못 차리는 그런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hiện nay các cô em suốt ngày mê mệt với anh chàng soái ca mà quên hết thảy mọi thứ trên đời. 자, 이런 재밌는 문장이 있어요. 자, 요즘에 이제 베트남 소녀들 이야기인데요. Hiện nay, 자, 요즘에, 자, các cô em, 우리 아가씨들이 여기서 보시면 cô em 이렇게 같이 있으면 이 em이라는 존재를 갖다가 cô로 받아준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우리 em 하면은 동생이라는 뜻도 있지만 학생이라는 뜻도 있죠. 그럼 cô니까 어떤 학생들이에요? 아가씨 학생들이니까 여학생들이죠. 여학생들이 suốt ngày 하루 종일 mê mệt, mê 하면 아주 빠지다, 정신을 못 차리다라는 뜻이고 mệt 하면 피곤하다죠. 그러니까 빠져서 피곤하다, 피곤할 정도로 빠지다라는 뜻이에요. Với anh chàng soái ca. Anh chàng이 바로 이제 그 남자라는 뜻이에요. Anh이 오빠, chàng은 청년 이런 뜻이거든요. 약간 젊은 오빠 같은 느낌. Anh chàng soái ca 아주 멋있는 이 젊은 오빠들한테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느라고 mà quên hết thảy 다 잊어버린 거예요. Mọi thứ trên đời. 그 우리 현생이라고 하는데 혹시 아세요? 그 아이돌 덕질하는 친구들만의 또 은어가 많이 있잖아요. 거기 살짝 보시면 그 이렇게 막 티비에서 나오는 <laughs> 이 생이 있고 실제 생을 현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 현생에서 이런 거 할 때 trên đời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실제 삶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다 까먹을 지경이다. 자, <laughs> 그래서 자, 베트남이나 우리나라나 이렇게 오빠들한테 빠진 친구들, 우리 소녀 시절에 다 그런 경험이 한 번씩 있으시잖아요. 특히 여성분들, 저만 그런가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이 anh chàng soái ca라는 말을 잘 보여주는 그런 문장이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그냥 뭐 우리나라 연예인들 당연히 멋진 오빠들 다 soái ca라고 하고요. 뭐 베트남에서 인기 많은 뭐 중국 오빠들, 뭐 미국 오빠들, 베트남 오빠들 다 soái ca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랑 단어 하나를 더 배울 건데 이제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아까는 남자분이었고 제일 잘생기신 분이었는데 이번에는 여자고 못생긴 여자. 아, 오늘 좀 약간 조금 두려운 게 저는 이렇게 외모 지상주의, 막 외모가 짱이다 이렇게 어, 믿는 사람은 절대 아니거든요. 네, 저의 채널이 절대 그런 걸 지향하지 않음을 <laughs> 말씀드립니다. 그냥 이제 우리 베트남의 유행어를 먼저 유치한 걸 하나 배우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못생긴 여자를 과연 베트남 남자들이 뭐라고 하는지. 자, 그들이 phụ nữ cá sấu라고 하는데 어, 보통 phụ nữ cá sấu라는 말보다는 아내라는 단어, vợ라는 단어를 붙여가지고 vợ cá sấu라고 많이 씁니다. 그럼 완전 못생긴 와이프라는 뜻이에요.
이 cá sấu라는 단어가 바로 악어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악어가 어떻게 생겼나요? 입 막 이렇게 생겨가지고 네. 흉측하게 생겼죠. 아, 그래서 못생긴 여자를 phụ nữ cá sấu라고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그 때문이 아니고요. 이거 언어 유희 때문에 그래요. 이 cá sấu 할 때 이 xấu라는 단어가 못생겼다라는 단어 xấu랑 발음이 똑같아요. 스펠링은 S고 악어 할 때는, 못생겼다 할 때는 X로 스펠링은 다르지만 실제 발음은 똑같기 때문에 이게 뭔가 못생겼다, 악어를 들으면 못생겼다는 단어가 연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 유희로 cá sấu 하면은 특히 여자를 앞에 붙이면은 phụ nữ cá sấu, vợ cá sấu 하면 아주 못생긴 여성, 아주 못생긴 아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좋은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 Đàn ông hại nhất là lấy phải vợ cá sấu. 네, <laughs> 참 재미있죠? Đàn ông, 남자가 hại nhất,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lấy phải, 결혼해버리는 것이다. 우리 lấy vợ, lấy chồng 할 때 lấi가 결혼하다라는 뜻도 있었죠. 그 다음에 phải라는 단어가 동사 뒤에 사용되게 되면은 어떤 일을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음, 이런 결과를 당해버렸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결혼해버렸어요. 네, 어떤, 어떤 아내랑 결혼하는 걸 제일 두려워할까요? Vợ cá sấu. <laughs> 네, 못생긴 아내랑 결혼하는 거를 남자들이 제일 두려워한다 라는 그냥 이렇게 재미있는 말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베트남어에 막 다 이런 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베트남어에 이렇게 약간 외모를 중시하는 이런 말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다른 가치들보다는 외모를 많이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제 이런 말들이 막 젊은 층에 생겨나고 막 유명해지긴 하는데, 어, 베트남에 실제 이런 속담이 있어요. Cái nết đánh chết cái đẹp. 네, 이런 아주 진리의 속담이 있거든요. 그래서 cái nết 하면은 성품이 đánh chết 승리한다. 뭐에? Cái đẹp, 미모에 대해서 승리한다 라고 해서 그 뚝배기보다 장맛, 외모보다는, 그러니까 포장지보다는 안에 있는 내용물이 중요하다라는 속담도 있답니다. Cái nết đánh chết cái đẹp 이라고 해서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외모에 관한 단어 아주 잘생긴 오빠 soái ca라는 신조어 배웠고요. 못생긴 여성을 베트남어로 특히 아내를 얘기할 때 vợ cá sấu라고 하는 것 두 가지 배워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리즈에서는 이런 유행어들 제가 남김없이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제 유행어 중에서는 약간의 비속어 같은 것도 있고 속어가 있어서 이런 것들은 약간 이게 품위를 지킬 때 쓰는 말이 아니라 재미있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 쓰는 말이니까 여러분 부담 없이 공부하시고 또 친한 친구들끼리 대화하실 때 쓰시면은 오, 대단한데 이런 것도 알아! 라고 칭찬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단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Hẹn gặp lại các bạn nhé!